지금 저희 선생님이 정리함을 하려고 해요. 따라라란딴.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어때요? 여기 갇혀있는 소감이? 언제 마무리가 될 수 있어요?
아마 오늘은 안 될 것 같고요.
집은 가야죠.
퇴근을 시켜주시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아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열심히 하도록 하세요. 지금 저희 치료실 선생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차팅하고 있어요.
어떤 차팅을 하고 있나요?
환자분들 치료 뭐 받는지 차팅하고 있어요.
그게 매우 중요한 건가요?
이게 무슨 소리야?
네, 중요합니다.
그거 안 하면 어떻게 되죠?
원장님한테 혼나요.
원장님한테 뒤지게 혼나죠? 파이팅 하세요.
파이팅.
여기 아프세요? 여기는요? 여기도 아파요? 여기는요?
원래 다 아픈가요?
여기 왜 이렇게 많이 뭉쳤어요? 일단은 근육을 이완하는 약침 먼저 놓을 건데요. 네. 네.
아, 안 돼!
저희 선생님은 바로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강하게 고문하는 것처럼 봉침을 바로 투입해서 같이 할 거예요. 조금 아프긴 한데 효과는 더 좋은 편입니다. 고문하는 것처럼 침을 맞아야 돼요. 아파요? 그럼 빼고서 다시 놔야 돼요. 회복을 시키는 겁니다.
꼭 눌러줘.